게이머 필수템, 무선 기계식 키보드 알리익스프레스 추천. AULA 에프 팔십칠 프로 개스킷 게이밍 기계식 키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칠십오 퍼센트 TKL 레이아웃으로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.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을 지원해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눈여겨볼 점은 핫스왑 기능인데요. 원하는 스위치로 쉽게 교체할 수 있어 나만의 키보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피비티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키캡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더블 샷 인쇄로 인한 선명한 글씨는 오랜 사용에도 변하지 않아요. 마지막으로 멀티컬러 RGB 백라이트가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총평하자면 AULA 에프 팔십칠 프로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훌륭한 게이밍 키보드입니다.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. 이 제품은 AULA 에프 구십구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이 키보드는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이 점 사 지 무선, 유선 연결을 지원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이밍 키보드입니다. 구십구 키 구성으로 컴팩트한 디자인을 자랑하며 피비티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더블 샷 키캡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요. 특히 핫스왑 기능이 있어 원하는 스위치로 쉽게 교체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멀티컬러 백라이트는 게임 중 시각적인 즐거움을 더해주고 AULA 브랜드의 축바디는 안정적인 타건감을 제공합니다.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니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설정하는 재미도 있죠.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AULA 에프 칠십오 이 점 사 지 무선, 블루투스, 유선, 게임용 기계식 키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키보드는 칠십오 퍼센트 레이아웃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오이엠 프로파일 개스킷 구조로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. 핫스왑 가능한 스위치 덕분에 원하는 스위치로 쉽게 교체할 수 있어 사용자 맞춤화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RGB 멀티컬러 백라이트는 게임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줄 거예요. 무선과 유선을 모두 지원하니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. 이런 기능들을 갖춘 AULA 에프 칠십오는 게이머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. 한번 써보세요.